이 주차 이 교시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그 지난 시간에 이제 매입 매출 전표 이렇게 하나 입력을 했었죠. 그 다음에 이제 뭐 부가가치세, 그 다음에 이제 뭐 원천징수 그런 이제 공부해야 된다라는 걸 말씀을 드렸고요. 자, 이어서 이제 입력을 계속 하겠습니다. 자, 문제를 먼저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삼월 오일자 어, 제일전자의 제품을 공급하고 선수금을 제외한 나머지는 현금 수령하고 전자세금계산서를 교부하였다. 자, 여기 이제 선수금 말이 나오는데, 어, 이제 이게 backdate가 있는 경우라면 이제 선수금이 얼마인가 이제 확인을 해 봐야 되고 아마 입력이 돼 있을 거예요. 근데 저희는 이제 그거 없이 하는 거니까 그냥 유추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통상적으로 뭐 매입 매출 관련돼 갖고 계약금을 주고받죠. 그럴 때 통상 계약금 전체 금액에 판매하기로 한 금액의 십 퍼센트를 주고받습니다. 그래서 내가 팔기로 하고 받은 돈은 선수금, 내가 사오기로 하고 지급한 돈은 선급금, 그렇게 되죠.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오백만 원이라 그랬으니까 선수금은 오십만 원 있다라고 전제를 하겠습니다. 자, 삼월 오일자고 뭐 오백만 원. 자, 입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날짜는 삼월 오일이 되겠고요. 삼월 오일. 그리고 어, 매출 매입, 세금계산서 여부 확인해 보는 게 중요하다 말씀드렸죠. 매출인 거고, 그 다음에 세금계산서를 발급했다 그랬습니다. 십일 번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제품, 그리고 금액이 오백만 원. 자, 공급가액이라고 합니다. 공급가액. 자, 그리고 거래처가 제일전자였었죠. 자, 코드 눌러서 찾아주면 되는 거고. 그런데 우리는 이제 그 바로 위에 써있기 때문에 알 수 있어요. 거래처의 코드를. 그러면은 키보드 상에서 바로 입력을 하면 되겠죠. 이렇게. 그리고 전자세금계산서는 맞다. 일 번. 그리고 분개. 자, 분개인데 이제 선수금이 있으니까 뭐 현금이 아니고 외상이 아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혼합이 됩니다. 혼합. 삼 번 혼합 해주게 되면은 분개가 일부만 표시가 돼요. 나머지는 내가 완성을 해야 됩니다. 자, 지금 대변만 표시가 되고 있죠. 제품 매출이 있고 부가세 예수금이 있습니다. 오백오십만 원이에요. 오백오십만 원. 나머지 완성을 시켜주면 됩니다. 자, 차변. 아까 선수금 받은 게 있다 그랬습니다. 선수금. 그거 없애줘야죠. 선수금, 선수, 선수금. 어, 공급가액 매출액이 십 퍼센트, 십 퍼센트니까 오십만 원이겠죠. 오십만 원. 오십만 원. 오십만 원이고, 오십만 원이라고 가정을 한 겁니다. 그리고 다시 차변. 그리고 나머지 금액은, 어, 현금으로 받았다고 아까 돼 있었죠. 현금으로 받았다.
현금. 자, 현금이니까 백일 번이죠, 현금은. 그리고 금액은 오백만 원. 자동으로 완성이 되어 있습니다. 엔터키를 치고 확인을 하면 됩니다. 엔터키. 자, 두 건 입력을 했습니다. 두 건. 아, 날짜가 아까 저거 오 일이었죠. 삼월 오일. 바꿔주시면 되고. 자, 그 다음 문제. 자, 삼월 십일자예요. 거래처 서울전자고요. 그 다음에 제품 열 개 오십만 원. 세금계산서 교부. 대금은 다음 달. 외상매출금이죠. 열 개 오십만 원 서울전자. 삼월 십일 날 입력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학기 했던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똑같은 거기 때문에 이렇게 뭐 어려움은 없습니다. 자, 십일 번 과세가 되겠죠. 매출, 세금계산서 발급, 공, 발행한 것. 그리고 제품. 아까 열 개 오십만 원이라고 그랬습니다. 열 개 오십만 원. 그리고 거래처가 자, 코드 확인해서, 어, 서울전자, 서울전자 확인. 전자세금계산서 발급. 그 다음에 분개는 전액 외상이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 번 외상이 되겠죠. 외상. 자, 차변, 대변, 대변. 계정 과목 맞고 금액 다 완성이 됐습니다. 엔터키 치고 확인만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세 번째 내용도 입력을 끝냈어요. 자, 다음 네 번째 문제 보겠습니다. 자, 이번엔 개인에게 파는 경우에요. 개인. 삼월 이십일 날 개인에게 팔았고, 자, 개인인 경우는 대개 이제 그 부가가치세 신고하고 그러질 않죠. 개인인 경우는 신고할 일이 없겠죠. 그래서 대개 부가가치세가 포함된 금액으로 그냥 판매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카드 결제하거나 이제 현금 영수증 발급하고 그러겠죠. 여기 이제 문제상 그냥 세금계산서를 발급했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어, 세금계산서 발급으로 이렇게 해서 이제 입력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개인한테 팔았습니다. 날짜가 삼월 이십일, 어, 백만 원. 그리고 세금계산서가, 세금계산서가 발급됐기 때문에 과세가 됩니다. 과세 십일 번. 그리고 제품을 팔았다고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백만 원이죠. 백만 원, 십만 원. 그래서 공급가액이 백만 원이 되는 거죠. 백십만 원 받았지만은 공급가액은 백만 원, 부가세 십만 원 받은 거죠. 자, 그리고 이제 거래처입니다. 거래처. 자, 미리 등록을 해놨었어요. 자, 코드 눌러서 개인을 찾아주면 됩니다. 자, 개인인 경우는, 어, 거래처가 이제 기업인 경우에는 사업자 등록번호가 있는 거고요. 그리고 개인인 경우에는 이렇게 주민등록번호가 있으면 됩니다. 주민등록번호. 확인.
그리고 전자세금계산서 발급. 그리고, 어, 아까 거래가, 어, 현금 거래라 했죠. 전액 현금 거래. 그러니까 일 번 현금이 됩니다. 그러면은 구분해서 입금전표로 찍히고, 입금전표로 찍히고 분개가 완성이 되어 있는 걸 알 수가 있어요. 맞으면은 이제 엔터키 치고 지나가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네 건 입력을 했고, 자, 끝으로, 어, 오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반남상사의 제품 다섯 개 오십만 원짜리죠. 부가세 별도 공급하고 현금 받았다. 아, 부가가치세는 현금 받고, 그 다음에 나머지는 카드로 결제했다 그랬습니다. 카드로 결제. 다섯 개 오십만 원 현금 카드. 삼월 삼십일자. 삼십일자. 그 다음에, 어, 세금계산서 발급이었죠. 세금계산서 발급이고, 그러니까 십일 번 과세. 그 다음에 뭐 품명은 그냥 제품이라고 그랬습니다. 그 다음에 수량이 아까, 어, 다섯 개였죠. 다섯 개 오십만 원. 그래서 다섯 개 오십만 원 이렇게 되고요. 그러면은 공급가액하고 부가세는 자동으로 완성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공급처 거래처명이죠. 거래처명이 반남상사라고 그랬습니다. 반남상사 백칠 번 반남상사 있습니다. 확인. 자, 그래서 이제 부가가치세 신고서와 관련된 내용들은 자동으로 이제 완성이 됐고요. 다 입력을 했고, 그 다음에 전자세금계산서 발급, 그 다음에 분개, 분개인데, 어, 현금 받고 카드 결제했다 그랬죠. 여기서 지금 카드가 있는데, 이 카드는 이제 유형에서, 유형에서 이제 뭐 카드 결제, 그 카드 과세 할 때 하는 거고, 여기서는 이제 현금이나 외상이나 아니면 혼합입니다. 근데 요거는 지금 이제 현금도 받았고 카드도 있고 그러니까 혼합이 되겠습니다. 혼합. 삼 번 혼합. 그리고, 음, 차변에, 차변에 현금 받은 게 있었죠. 현금 받은 거. 현금이 부가세만 받았다 그랬습니다. 이십오만 원. 그리고 나머지는 카드 결제했다 그랬죠. 음, 차변. 그리고, 어, 카드 결제 쓰면 이제 통상적으로 미수금 처리 많이 하죠. 미수금인데 요거는 이제 상품을 팔고 제품을 팔고 카드 결제한 거기 때문에 그 거래 채권의 성격이 매출 채권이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카드로 결제했지만은 카드 회사로부터 받긴 하지만은 외상 매출금으로 회계 처리를 합니다. 외상 매출금. 그래서 백팔 번이죠. 그냥 외상 이렇게 해도 되고 코드를 알면은 직접 백팔 번 입력을 해도 되겠습니다. 금액은 이십오만 원. 자, 그런데 여기서 이제 주의할 사항이 하나 있습니다. 주의할 사항. 자, 지금 기본 거래처는 반남상사예요. 반남상사. 그래서 반남상사가 되는데 우리가 이 외상매출금 받는 거, 요거는 지금 반남상사한테 받는 게 아니죠. 카드 회사를 통해서 받죠. 따라서 여기서는 거래처를 바꿔주셔야 됩니다. 거래처. 우리가 전표 입력할 때 채권 채무인 경우는 거래처를 항상 입력했었잖아요. 자, 그래서 이제 요거는 카드 거래인 경우는 이렇게 거래처를 별도로 좀 바꿔주셔야 돼요. 자, 좀 주의해야 될 사항입니다. 그래서 거래처 코드 클릭하고 코드 눌러주면 되겠죠. 그리고 아까 문제에서 어, 삼성카드였던 것 같아요. 삼성카드, 삼성카드 확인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입력이 끝났어요. 자, 십일 번 유형으로 되어 있는 것, 과세 매출이죠. 과세 매출인 것 다섯 건을 입력을 했습니다. 그리고 거래처가 지금 회사도 있었고, 그 다음에 개인도 있고 그랬습니다. 자, 지금까지 입력된 내용이 부가가치세 신고서에 어떻게 반영되는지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메뉴는 잠깐 내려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전체 메뉴에서, 전체 메뉴에서 부가가치세 탭이에요. 부가가치세 탭. 그리고 부가가치세 신고서입니다. 부가가치세 신고서 클릭해 주시고요. 자, 신고서 서식이에요. 이게 상당히 복잡하죠. 난이 일, 이, 삼, 사 쭉 있어가지고 여기 끝에 보면은 사십구 번까지가 있습니다. 아까 우리가 이제 매출 매입 유형이 여러 개 있었어요. 그 유형을 나눈 이유가 각각 유형에 따라서 여기 들어가는 곳이 틀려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많이 나눠져 있는 겁니다. 자, 날짜가 아까 이제 삼월달 거래를 입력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부가세 신고에 맞춰가지고 삼월달이면은 일기 예정 신고 기간이에요. 일월 일일부터 삼월 삼십일까지. 그래서 일월달 먼저 입력을 하겠습니다. 일월 일일부터 삼월 삼십일일까지입니다. 자동으로 완성이 되죠. 자, 엔터키를 치면은 지금 이천삼백오십만 백 원 이렇게 입력이 됐습니다. 자, 가만히 보시면은 조금 복잡하더라도 입력된 곳 하나만 좀 보겠습니다. 제일 첫 번째는 아니고요. 가만 보시면은 과세 표준 및 매출세액, 여긴 매입세액 되어 있죠. 아까 우리 그 지난 시간에 부가가치세는 매출세액 빼기 매입세액 그래서 계산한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일 번 단부터 구 번 단까지는 매출세액에 관련된 것들이고, 그 다음에 십 번부터 십칠 번까지는 매입세액에 관련된 것들을 모아놓은 거예요. 자, 그 중에서 첫 번째, 첫 번째 보시면은 여기 과세라고 되어 있습니다. 십 퍼센트 부가가치세가 부과됐다 그런 얘기가 되겠죠. 영세는 영세율, 과세가 된 건 맞는데 매출세액의 퍼센티지가 영 퍼센트인 경우에요. 그게 영세고 나머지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이제 나올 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금은 첫 번째예요. 과세 표시 및 매출세액에서 과세, 그 중에서 세금계산서가 발급된 것. 그 다음에 뒤에는 세금계산서가 없는 것들도 나와요. 자, 세금계산서 발급된 것, 합계 금액이 이천삼백오십만 백 원이에요. 백 원은 아까 뭐 금액을 잘못 입력했나? 음, 어디서 금액을 하나 잘못 입력해 놓은 것 같아요. 아니면 다른 뭐, 다른 자료가 하나 들어가 있든지. 그리고 세액은 요 금액의 십 퍼센트입니다. 십 퍼센트. 그래서 이렇게 반영이 됐고, 나머지 부분이 요 구 번 란에 이렇게 집계가 되어 있습니다. 이게 부가가치세 신고서예요. 자동으로 작성이 되는 거죠. 물론 어, 매입 매출 전표에서 입력된 내용이 자동으로 반영되기도 하고, 그리고 경우에 따라서 내가 추가로 수정해 주거나 입력해 주거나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저희가 지금까지 세금계산서를 발급을 했잖아요. 세금계산서를 발급했기 때문에 세금계산서와 관련된, 관련된 부속명세서 중에 하나가 세금계산서 합계표예요. 말 그대로 세금계산서 발급한 것, 받은 거의 합계표입니다. 자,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날짜가 일월부터 삼월이죠. 엔터. 아, 요거 제가 아까 하면서 잘못 요거 한 게 있었는데 요걸 하나 지우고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이거 보기가 불편하니까. 자, 신고서를 다시 한번 볼까요? 어, 자, 이천삼백오십만 원. 이천삼백오십만 원이야. 이 금액이 요 공급가액의 합계액일 겁니다. 합계액 천만 원, 이천만 원, 이천삼백오십만 원 맞죠? 어? 그리고 뭐 금액이 십 퍼센트 되고요. 자, 그렇게 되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세금계산서 합계표도 마찬가지예요.
자, 세금계산서 합계표 보시면은 일월부터 삼월이 되겠죠. 이렇게 보시면은, 자, 이런 표들은 이제 처음에 볼 때는 좀 낯설고 그럴 수가 있는데, 가만히 이렇게 이제 하나하나 어, 살펴보면은 크게 어려운 내용은 없어요. 부가가치세와 관련된 용어들이 좀 나와 있는 게 그렇고요. 자, 탭은 매출과 매입 탭이 있고요. 매입은 없었죠. 지금까지 매출만 있었죠. 그 다음에 다섯 건이 있었습니다. 다섯 건. 그래서 가만히 보시면은 합계 금액에, 합계 금액에 다섯 건이에요. 다섯 매. 매출처는 네 군데. 아까 그 제일전자가 두 군데 있었죠. 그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전부 다 전자세금계산서 발급이었어요. 그러니까 요게 집계가 되어 있는 거고. 여기는 전자세금계산서 외의 것. 그렇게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세부적으로 거래처별로 나와 있는 게 이제 하단에 나와 있죠. 거래처별로. 반남상사에 대한 거 한 건. 제일전자에 대한 거는 두 건. 그 다음에 개인인 경우도 나와 있습니다. 개인인 경우. 주민기재분 한 건. 여기도 구별되어 있죠. 사업자 번호로 발급된 게 네 건. 주민등록번호로 발급된 게 한 건. 이렇게 어, 부속명세서로 이렇게 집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있는 것도 일단 볼 줄만 알면 되겠죠. 이렇게 확인해 볼 수만 있으면 됩니다. 자, 이건 뭐 저장을 하든 안 하든 이제 매입 매출 전표에서 바로 불러오는 거니까. 자, 그래서 어, 과세 매출 부분에 대해서 이제 다섯 건 입력을 했고요. 자, 그 다음 나오는 게 자, 영세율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영세 매출, 영세 매출, 영세 매출. 자, 단어를 줄여서 써놨는데 영세율이라는 얘기예요. 영세율. 영세율이라는 얘기는 매출세액이 영 퍼센트라는 얘기입니다. 매출세액이 영 퍼센트. 자, 부가가치세, 아까 이제 그 개요에서 봤을 때 부가가치세는 매출세액 빼기 매입세액이라고 그랬죠. 근데 매출세액이 영 퍼센트. 그러니까 매출세액이 제로라는 얘기예요. 매입세액은 얼마 있겠죠. 그러니까 항상 돌려받는다는 얘기입니다. 자, 매출세액, 아, 영세율인 경우. 그래서 영세율은 수출하는 물품에 해당이 돼요. 수출한다는 얘기는 제품을 수출을 하고 외국에서 소비가 된다는 얘기죠. 자, 그 부가가치세와 관련돼 갖고는 어, 소비지국 과세 원칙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부가가치세는 소비하는 나라에서 부과를 한다, 그게 그런 원칙이에요. 그래야 뭐 이중과세 문제가 발생하지 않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수출하는 곳에서는, 수출하는 나라에서는 부가가치세를 부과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영세율이 나오는 거고, 영세 같은 경우도 이제 두 가지 경우가 있습니다.
내가 수출업체에 납품을 해서 외국으로 나가는 경우하고, 그 다음에 내가 직접 수출하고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각각 입력하는 방식이 조금 틀려요. 지금 요게 나와 있는 영세율로 가는 얘기는 수출업체에 납품하는 경우를 얘기해요. 그래서 문제를 가만히 보시면은 사월 일일 주식회사 인천전자의 제품을 판매하였다. 인천전자. 인천전자는 수출하는 업체예요. 그리고 그 회사에서 다른 나라 기업하고 수출 계약을 체결을 했어요. 그리고 이제 거기에 따라서 어, 이건 좀 무역에 관련된 건데 내국 신용장이 발급됐다는 얘기입니다. 돈을 무사히 지급하겠다. 그러니까 물건 팔아도 된다. 뭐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요거에 근거해서 내가 이 회사에 납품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어, 영세율이 적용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에 입력하는 것이 영세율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신용장에 의해서 전자세금계산서를 교부하였다. 그 다음에 외화로는 이만 달러어치고 환율은 달러당 천백 원이다. 그리고 대금 중에서 오백만 원은 그 회사의 수표로 받았고 나머지는 통장으로 받았다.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사월 삼일자로 일단 맞아볼까요? 어, 포천기업의 구매 확인서에 의해서 요거, 요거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품을 공급하고 판매하고 어음을 받았다. 그리고 전자세금계산서를 교부하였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쨌든 세금계산서 교부입니다. 영세율 세금계산서라 그래요. 영세율 세금계산서. 자, 입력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월 일일자가 되겠고요. 날짜가 사월 일일. 날짜가 바뀌겠죠? 사월 일일. 자, 이거 유형인데 이제 파는 거죠. 어쨌든 파는 거니까 매출이 되겠고, 그 다음에 세금계산서가 발급됐는데 영세율 세금계산서예요. 영세율 세금계산서. 영세율 세금계산서. 십이 번 영세가 됩니다. 영세. 내가 외국에 직접 파는 경우가 십육 번 수출이에요. 자, 지금은 영세 십이 번. 그리고 어, 품목은 그냥 제품이죠. 다른 뭐 말이 없고. 자, 그 다음에 수량하고 단가인데, 자, 문제에서 가만히 보시면은 이만 달러어치예요. 그리고 그 당시에 계약에 의한 날짜상으로 환율이 천백 원이었습니다. 그래서 금액을 계산을 하면은, 어, 이만, 천, 이천만 원, 이천이백만 원이 되겠죠. 이천이백만 원이 됩니다. 이천이백만 원. 그래서 금액이 이천이백만 원 이렇게 되죠. 자, 그리고 엔터키를 쳤더니 부가가치세가 안 나와요. 이건 뭐냐면 영세율이니까, 영세율이니까 부가가치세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나오지가 않겠죠. 안 나오고. 자, 그 다음에 거래처 입력은 똑같아요. 코드를 눌러서 거래처를 확인합니다. 코드가, 어, 인천전자라 그랬죠. 인천전자. 인천전자. 그리고 확인.
자, 그리고 전자세금계산서 발급이에요. 일 번이 되겠고, 그 다음에 분개는, 자, 분개 전에 영세율 구분이 나오죠. 어떤 경우에서 영세율인가. 자, 이거 중간 단추를 클릭하면은 해당되는 내용이 나와요. 자, 그 중에서, 그 중에서, 어, 내국 신용장에 의한 거죠. 삼 번. 그리고 확인해주면 됩니다. 확인. 자, 그리고 분개는, 어, 가계수표 현금 받았다는 얘기예요. 오백만 원. 나머지는 통장으로 받았다. 두 가지를 받았으니까 혼합이 됩니다. 현금 받은 게 오백만 원, 나머지는 보통예금. 그러니까 혼합이 되겠고, 그리고 제품만 나오죠. 부가가치세는 없습니다. 제품 매출이에요. 그리고 차변에 현금 받은 거, 아까 오백만 원이라 그랬죠? 오백만 원. 그리고 다시 차변에 어, 보통예금으로 받았다 그랬습니다. 보통예금. 보통. 금액은 나머지 잔액 천칠백만 원이죠. 엔터키를 치면 됩니다. 엔터키. 그렇게 되면은 이렇게 분개가 완성이 됐어요. 자, 두 번째 거 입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문제는 구매 확인서에 의해서 이백만 원, 그리고 어음 받았다. 이백만 원 어음, 포천기업 사월 삼일자. 사월 삼일자. 자, 영세율이에요. 십이 번. 제품. 그리고 금액이 아까 이백만 원이라 했죠? 이백만 원. 역시 부가세는 없습니다. 부가세는 없고, 어, 거래처는 포천이었었죠? 포천기업. 전자세금계산서 정자, 영세율 전자세금계산서 발급 일 번. 그리고 어음을 받았다 했죠? 아, 이제 이거부터 구별부터 해야죠. 이, 그리고 분개는, 어, 어음을 받았으니까 삼 번 혼합이 됩니다. 혼합. 그리고 차변에 받을 어음이죠. 받을 어음. 자, 이제 어음을 받았으면은, 이제 어음을 받았으면은 이제 그 거래 내역을 이제 어음 번호 뭐 그런 것들을 쭉 입력을 해야 되는데, 그거는 지금 생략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두 건을 입력을 했습니다. 자, 입력한 것 부가가치세 신고서에 어떻게 반영이 됐는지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세율 이천이백만 원, 이백만 원.
자, 부가가치세 신고서죠. 일월부터 삼월까지예요. 아니요. 아, 제가 지금 잠깐 착각을 했네요. 지금 그 영세율 지금 사월 달에 입력을 했었죠. 그러니까 지금 반영이 안 되는 거를 제가 순간 착각을 했습니다. 지금 이게 부가가치세 신고서가 사월 달로 해야죠. 사월 달. 아까 입력을 사월 달로 했기 때문에 사월 일일부터 유월 삼십일이죠. 네. 자, 보시면은 영세율 세금계산서 어디로 들어가 있냐면은 과세표준 및 매출세액, 영세율, 세금계산서 발급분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아까 이천이백만 원하고 이백만 원이었죠. 그래서 이천사백만 원 들어가 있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당연히 세금 없죠. 영세율이니까. 그래서 이렇게 반영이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 교시 수업은 어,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